제가 집회 때가 됐든 우리가 뭐 어떤 그가 됐든 보면 항상 나오시는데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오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까도 보니까 대표님 이렇게 가실 때 보면 뒤에서 이렇게 자맹 아닌 자맹을 하고 계신데, 뭐 쉴 수도 있는데 매일 이렇게 쉬지 않고 나오시는 이유가 뭡니까? 뭐 이유가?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람이 개개인의 다 기운이 있어요.
네.
우리가 기운을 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해주거나 우리가 악수를 하는 게, 악수가 뭐냐면 내 마음과 상대방과 이게 서로 교감한다는 뜻이거든.
네. 네.
근데 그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몸을 비비면서
우리공화당 라이브 서소리 인터뷰.
기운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인데, 저는 그래요. 저는 내가 나와가지고 멀리 서가지고 집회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행사 때도 마찬가지고 멀리 서가서 그냥 지켜보는 거는 저기서 멀리서 남아 조 대표님한테 힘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우리 공화당의 한 60%가 기독교 신자들인데, 제가 나서가지고 설치되면 기독교 신자들이 좀 반감을 가질 수 있다고. 그리고 우리가 서로 갈 수 있는 부분이, 그래서 나는 멀리 떨어져 가지고 대표님한테 힘을 주고 묵시적으로 그냥 대표님 멀리서 쳐다봤을 때, 아, 오늘도 스님이 나왔다라는 어떤 그런 묵시적인 그런 힘을 내가 전달하기 위해서 내가 나옵니다.
아,
나오고, 저도 우리 산중에 와보신 분들 알겠지만 3,000평을 혼자서 그걸 다 관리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올해 특히 텃밭을 한 30평 혼자서 해가지고 바쁜 와중에 해놨는데, 아래에 보니까 풀밭인데 어쩔 수 없네. 그래도 제가 나와서 멀리서나마 조 대표님한테 힘이 될 수 있다면 전국 어디든 쫓아가서 힘이 되고 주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신 유튜버님들도 역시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 유튜브를 많이 소개하기 위해서도 그러겠지만 우리 공화당의 이런 모임이나 행사나 이런 걸 널리 홍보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집회는 많이 나오면서 자발적으로 나와가지고 동참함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운을 우리가 실어줄 수 있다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에 계시는 우리 동지님들이 지금 오늘 이 행사를 보심으로 인해 가지고 마음속으로 우리 그 대표님을 응원하게 되고 우리 공화당을 응원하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마음과 마음으로 전하는 그 이심전심하는 응원하는 힘과 우리가 악수하고 그 다음에 허그를 통해서 내 힘을, 기운을 상대방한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나 현재 와서 지켜봐주고 우리가 응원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힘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말이 좀 길어지는데 아무쪼록 그 시간이 나고 조금 마음만 내면 동참해가지고 우리 공화당의 위세도 보여주고 그리고 우리 공화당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유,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마무리로 으라차차 조원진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으라차차 조원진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